안녕하세요. 건강 노하우 연구소 가족 여러분. 혹시 거울을 볼 때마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가 언제 이렇게 늙었지? 오늘 여러분께 정말 놀라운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실제로 일본의 한 할머니는 78세인데도 주변 사람들이 모두 50대로 봤다고 해요. 그 비밀이 바로 매일 아침 공복에 드시는 음식 한 가지 때문이었거든요. 설마 그런 음식이 있을까 하고 의심스러우실 텐데요. 과학적으로 입증된 연구 결과들과 함께 오늘 그 놀라운 음식을 공개해 드릴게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준비되셨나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런 질문부터 해볼게요. 여러분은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무엇을 드시나요? 커피? 물? 아니면 아무것도 안 드시고 바로 밥상으로 가시나요? 사실 대부분의 분들이 놓치고 계신 게 있어요. 아침 공복 상태는 우리 몸에게 정말 특별한 시간이라는 거예요. 밤새 12시간 이상 금식을 한 우리 몸은 마치 깨끗한 도화지 같은 상태가 되거든요. 이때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 하루 종일, 아니 평생의 건강이 달라질 수 있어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의 최신 연구를 보면 정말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아침 공복에 특정 음식을 먹은 그룹과 그렇지 않은 그룹을 6개월간 관찰했는데요. 특정 음식을 먹은 그룹은 평균적으로 생체 나이가 5살에서 8살까지 젊어졌다고 해요. 어떠세요? 벌써 궁금하시죠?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 음식이 우리 주변에서 아주 쉽게 구할 수 있는 음식이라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 중에 나는 아침을 안 먹으라고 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사실 많은 시니어분들이 아침을 거르시는데 이게 노화를 가속화시키는 주범 중 하나예요. 공복 상태가 너무 길어지면 우리 몸은 근육을 분해해서 에너지를 만들기 시작해요.
50세 이후부터는 매년 근육량이 1%씩 감소하는데 아침을 거르면 이 속도가 더 빨라져요. 그래서 무엇을 먹느냐만큼 언제 먹느냐도 중요한 거죠. 잠깐, 그럼 아침 공복에 뭘 먹어도 되는 걸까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잘못된 음식을 먹으면 오히려 노화를 촉진시킬 수 있거든요. 다음 파트에서 과학적 근거와 함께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과학적인 이야기를 해볼까요? 먼저 우리 몸에서 노화가 어떻게 일어나는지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몸 속에는 텔로미어라는 게 있어요. 이걸 쉽게 말하면 DNA의 보호캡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나이가 들수록 이 텔로미어가 짧아지면서 세포가 늙고 죽게 되는 거죠. 그런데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진이 발견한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특정 음식을 아침 공복에 꾸준히 먹은 사람들의 텔로미어가 실제로 길어졌다는 거예요. 믿기 어려우시죠? 저도 처음에는 믿을 수 없었어요. 그런데 연구 결과가 너무 명확했어요. 12주 동안 매일 아침 공복에 이 음식을 먹은 60대 분들의 생체 나이가 평균 6.2살 젊어졌다고 해요. 그럼 대체 이 음식이 뭘까요? 바로 아보카도예요. 아보카도가 그렇게 대단한 음식이야? 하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아보카도 안에 들어있는 성분들을 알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첫 번째로 아보카도에는 글루타치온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어요. 이 글루타치온은 우리 몸의 독소를 제거하고 세포 재생을 도와주는 마법 같은 성분이에요. 두 번째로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뇌 건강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세 번째로 섬유질이 풍부해서 장 건강을 지켜주고 이게 면역력 향상으로 이어져요. 우리 면역 세포의 70%가 장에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아침 공복에 먹는다는 거예요.
공복 상태에서는 영양소 흡수율이 평소보다 3배 이상 높아져요. 그러니까 같은 아보카도를 먹어도 아침 공복에 먹으면 효과가 훨씬 크다는 뜻이죠. 어떠세요? 이미 아보카도가 먹고 싶어지시죠? 하지만 잠깐! 아직 더 놀라운 이야기가 남아 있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아보카도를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아보카도 선택법부터 말씀드릴게요. 마트에서 아보카도를 고를 때는 손으로 살짝 눌러보세요. 너무 딱딱하지도 너무 물렁하지도 않은 게 좋아요. 살짝 말랑한 정도가 딱 적당해요. 그리고 색깔은 짙은 초록색보다는 검은색에 가까운 게 잘 익은 거예요. 이제 먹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방법, 아보카도 스무디. 아보카도 반 개, 우유 한 컵, 꿀 한 숟가락을 넣고 믹서에 갈아주세요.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 정말 좋아요. 여기에 바나나를 조금 넣으면 더 달콤하고 맛있어져요. 두 번째 방법, 아보카도 토스트. 통밀빵에 아보카도를 으깬 걸 발라서 드세요. 여기에 삶은 달걀 하나를 올리면 단백질까지 보충할 수 있어요. 세 번째 방법, 아보카도 오일. 아보카도를 직접 먹기 어려우시다면 아보카도 오일을 사용하셔도 돼요. 샐러드에 뿌리거나 요리할 때 사용하시면 좋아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아보카도는 반드시 아침 공복에 다른 음식보다 먼저 드셔야 해요. 왜냐하면 아보카도의 건강한 지방이 다른 영양소의 흡수를 도와주거든요. 특히 비타민 A, D, E, K 같은 지용성 비타민들은 지방과 함께 먹어야 흡수가 잘 돼요. 실제로 미국 UCLA 연구진이 실험해 본 결과 아보카도와 함께 먹은 채소의 영양소 흡수율이 3배에서 5배까지 증가했다고 해요. 놀랍지 않으세요?
그런데 혹시 아보카도가 칼로리가 높지 않나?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맞아요. 아보카도는 칼로리가 조금 높은 편이에요. 하지만 이건 좋은 칼로리예요. 몸에 해로운 탄수화물이나 설탕이 아니라 몸에 꼭 필요한 건강한 지방이거든요. 그리고 아보카도를 먹으면 포만감이 오래 지속돼서 오히려 하루 전체 칼로리 섭취량이 줄어들어요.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 아보카도를 꾸준히 먹은 사람들이 체중 관리에 더 성공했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어떠세요? 벌써 뭔가 달라지는 느낌이 드시죠? 이제 더 구체적인 효과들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피부가 젊어지는 효과. 아보카도의 비타민 E는 피부 세포를 보호하고 재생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매일 아침 공복에 아보카도를 먹으면 2주 후부터 피부에 윤기가 돌기 시작해요. 한 달 후에는 주변에서 뭔가 달라 보인다는 말을 들으실 거예요. 뇌가 젊어지는 효과. 아보카도의 오메가3는 뇌세포막을 튼튼하게 만들어줘요. 기억력이 좋아지고 집중력도 향상돼요. 실제로 60대 이상 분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아보카도를 꾸준히 먹은 그룹의 인지 능력이 20% 향상됐다고 해요. 관절이 젊어지는 효과. 아보카도의 항염 성분이 관절 염증을 줄여줘요. 무릎이 아프고 허리가 쑤시는 분들에게 특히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잠깐! 여기서 중요한 건 먹는 방법이에요. 아무리 좋은 음식도 잘못 먹으면 효과가 반감되거든요. 다음 파트에서 제대로 된 먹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실제로 어떻게 드시면 되는지 단계별로 알려드릴게요. 1단계 기상 후 물 한 잔. 일어나시면 먼저 미지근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드세요. 이렇게 하면 잠들어 있던 위장이 깨어나면서 음식을 받을 준비를 해요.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좋아요. 위에 자극을 덜 주거든요. 2단계 10분 후 아보카도 섭취.
물을 마신 후 10분 정도 기다리셨다가 아보카도를 드세요. 아보카도 반 개 정도가 적당해요. 너무 많이 드시면 칼로리 부담이 될 수 있어요. 3단계 30분 후 일반 식사. 아보카도를 드신 후 30분 정도 기다리셨다가 평소 아침 식사를 하세요. 이렇게 하면 아보카도의 영양소가 충분히 흡수된 후에 다른 음식을 드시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꿀팁 하나 더 드릴게요. 아보카도와 함께 먹으면 시너지 효과를 내는 음식들이 있어요. 토마토와 함께. 토마토의 라이코펜은 아보카도의 지방과 만나면 흡수율이 10배까지 증가해요. 방법은 간단해요. 아보카도에 방울토마토 몇 개를 함께 드시면 돼요. 견과류와 함께. 호두나 아몬드 몇 개를 함께 드시면 뇌 건강 효과가 배가 돼요. 하지만 견과류는 칼로리가 높으니까 하루 한 줌 정도만 드세요. 올리브오일과 함께. 아보카도 샐러드에 올리브오일을 살짝 뿌려 드시면 항염 효과가 극대화돼요. 이제 주의사항도 말씀드릴게요. 아보카도는 칼륨이 풍부해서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의 후 드세요. 그리고 처음에는 조금씩 드시면서 몸의 반응을 살펴보세요. 일부 분들에게는 소화가 잘 안 될 수 있거든요. 매일 꾸준히 드시는 게 중요해요. 하루 이틀 먹는다고 바로 효과가 나타나는 건 아니에요. 최소 2주는 꾸준히 드셔야 변화를 느끼실 수 있어요. 그런데 혹시 아보카도 말고 다른 음식도 궁금하시죠? 사실 아침 공복에 좋은 음식들이 몇 가지 더 있어요. 그릭 요거트. 단백질이 풍부하고 프로바이오틱스가 장 건강을 지켜줘요. 견과류. 특히 호두는 오메가3가 풍부해서 뇌 건강에 탁월해요. 베리류.
블루베리, 딸기 같은 베리류는 항산화 성분이 아주 풍부해요. 하지만 이 모든 음식 중에서도 아보카도가 가장 완벽한 아침 공복 음식이에요. 왜냐하면 영양소 밸런스가 가장 좋고 다른 영양소 흡수까지 도와주거든요. 어떠세요? 내일 아침부터 당장 시작해보고 싶으시죠? 그런데 더 놀라운 이야기가 남아 있어요. 마지막으로 실제로 이 방법을 실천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김영희 할머니 73세세요. 6개월 전부터 매일 아침 공복에 아보카도 반 개씩 드셨대요. 그 결과 혈압이 정상 범위로 돌아왔고 무릎 통증도 많이 줄어들었다고 해요. 가장 놀라운 건 주변에서 10살은 젊어 보인다는 말을 들으신다는 거예요. 박철수 할아버지 68세세요. 당뇨 때문에 고생하시다가 이 방법을 시작하셨어요. 3개월 후 당화 혈색소 수치가 개선됐고 의사 선생님이 깜짝 놀라셨다고 해요. 이런 변화들이 과연 아보카도 때문일까요? 물론 100% 아보카도만의 효과라고 단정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과학적 연구 결과와 실제 경험담들을 종합해보면 분명한 도움이 되는 건 맞아요. 그럼 오늘 내용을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아침 공복은 영양소 흡수의 골든타임이에요. 두 번째, 아보카도는 완벽한 아침 공복 음식이에요. 세 번째, 꾸준함이 가장 중요해요. 네 번째, 다른 건강한 음식과 함께 먹으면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요. 여러분, 나이는 정말 숫자에 불과해요. 70세에도 50대의 활력을 유지할 수 있어요. 그 비밀이 바로 작은 습관의 변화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내일 아침부터 아보카도 한 조각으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해보세요. 6개월 후에는 거울 속 자신의 모습에 깜짝 놀라실 거예요. 여러분은 어떤 아침 습관을 가지고 계신가요? 댓글에 여러분만의 건강 비법을 공유해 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건강 정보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건강 노하우 연구소와 함께 건강하고 젊게 사는 비법 계속 배워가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